2020 미국 대선의 승자인 차기 대통령을 확정하는 법적 절차에서 핵심 시한들이 하나씩 지나가면서 조셉 바이든 민주당 후보의 제46대 대통령 당선이 잠정 결정되고 부정선거의 투쟁을 벌이고 있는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옵션은 거의 소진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핵심 시한이었던 8일 안전한 피난처 마감일에 전국 50개 주와 워싱턴 DC가 대선 결과와 승자를 공식 인증하고 오는 14일 대통령 선거에 나설 선거인단을 확정했습니다. 대선 분쟁을 겪은 주들을 포함해 모든 주들이 대선 결과와 승자를 공식 인증한 결과 바이든 후보가 선거인단 306명을 확보해 트럼프 대통령의 232명을 압도적으로 누르고 제46대 미국 대통령 당선을 잠정 결정지었습니다. 아직 잠정 결정으로 표현되는 것은 오는 14일 선거인단 538명이 각 주 수도에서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거를 실시하고 내년 1월 6일 연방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선거인단의 선거 결과를 개표해야 하는 절차까지 마쳐야 최종 당선이 선포되기 때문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앞으로 수일 내 큰일이 일어날 것이라며 중대 결단을 예고하고 있고 그의 법률팀은 아직 게임이 끝난 게 아니라 뒤집기에 많은 시간이 있다고 장담하고 있으나 바이든 승리를 뒤집는 데 할 수 있는 옵션이 거의 사라지고 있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각 주들이 분쟁을 끝내고 선거 결과를 인정해야 하는 연방 시한인 8일이 지남에 따라 트럼프 측은 바이든 승리를 뒤집으려는 어떠한 시도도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방대법원은 8일에 펜실베니아 우편투표 마감 시한을 연장한 게 위헌이라며 공화당 의원이 제기한 위헌 소송에 개입하기를 거부해 트럼프 측의 첫 번째 연방 시한 내 뒤집기 시도가 무산됐습니다. 트럼프 측이 기대할 수 있는 사실상의 마지막 옵션은 내년 1월 6일 연방상하원에서 선거인단 선거 결과를 개표할 때 연방 하원의원 1명, 연방 상원의원 1명 이상이 일부 주들의 투표 결과에 반대를 제기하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연방 상하원 의원들이 부정선거를 이유로 반대를 제기하면 연방 하원과 연방 상원에서 표결에 붙이는데 하원은 민주당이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어 트럼프 측 시도를 일축할 게 분명하고 상원이 무효화시킬 수는 있지만 공화당 상원의원 전원이 동참할지는 미지수입니다. 내년 1월 6일 연방상하원 합동회의 개표 이전에 움직일 수 없는 부정선거 물증들을 제시하지 못하면 공화당 의원들마저 외면해 트럼프 대통령의 낙선이 최종 확정되는 막다른 코너에 몰리게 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